오, 찬양아, 이야, 오랜만이다.
오, 이짱구! 야, 진짜 오랜만이다.
그러게, 잘 지내?
당연하지. 어? 닌텐도네?
아, 이거, 이건 내 생일 때 엄마가 사준 생일 선물이야.
우와, 부럽다.
그치? 우리 심심한데 그네나 탈까?
콜?
어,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. 그럼 나 먼저 갈게. 안녕.
안녕, 또 만나자.
어, 닌텐도다. 우와, 재밌는 게임 엄청 많다. 근데 누구 거지? 어? 아무도 없는데. 에이, 모르겠다. 준 사람이 임자니까 이젠 내 거야. 야호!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저 짱구예요.
아, 짱구니? 웬일이야?
아, 혹시 찬양이 있어요? 찬양이 좀 바꿔주세요.
그래, 알겠어. 찬양아, 잘생긴 짱구한테 전화 왔다.
치, 나보다 못생겼으면서.
어머, 너 지금 질투하는 거니?
아, 아니거든요. 여보세요? 못생긴 짱구야?
야, 큰일 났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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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일인데?
내가 어제 깜빡하고 닌텐도를 놀이터에 두고 와서 찾아봤거든? 근데 없어.
뭐? 잘 찾아봤어?
응, 쓰레기통까지 다 뒤져봤어.
오늘 다시 한번 찾아보자. 놀이터에서 만나.
응. 찾았니?
아니.
하, 진짜 어떡하냐? 엄마한테 선물 받은 건데.
아, 그러게. 어떡하냐. 어? 내 이어폰 어디 갔지? 아, 보배한테 빌려줬지? 보배야! 어? 없네. 어? 이건 짱구 닌텐도잖아!
지금 남의 방에서 뭐 하는 거야?
야, 주보배! 이 닌텐도는 뭐야?
어? 아, 이거는 내 닌텐도야.
이거 놀이터에서 주운 거 아니야?
그건 맞지만 주인이 없길래 그냥 주었지. 주운 사람이 임자지 뭐.
뭐? 주인이 없으면 주인을 찾아줘야지! 그 닌텐도 내 친구 거란 말이야. 사 학년이 그런 것도 몰라?
주인이 잊어버린 게 잘못이지 뭐.
뭐? 너 말 다 했어?
다 했다 뭐.
지금 뭐 하고 있니?
보배가 놀이터에서 닌텐도를 주웠는데 주인을 찾아주지도 않고 그냥 가져왔어요.
주인이 잃어버린 게 잘못이지. 그니까 주운 사람이 임자야.
주보배 너 진짜.
너네들! 싸우지 말고! 진짜 너네는 맨날 싸우니? 그런데 보배야, 오빠 말이 맞아. 아무리 갖고 싶어도 다른 사람 건데 찾아주지도 않고 그냥 가져오면 어떡해? 그럼 그 주인이 얼마나 찾고 있겠어?
맞아, 맞아.
찬양아, 보배야. 너네들 혹시 십 계명의 열 번째 계명 아니?
어, 그건 음, 살인하지 말라?
바보. 그건 여섯 번째 계명이고 열 번째 계명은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잖아.
니, 니가 웬일이냐? 잠만, 너 지금 나한테 바보라고 했냐?
어, 역시 보배.
그럼 나는 바보라는 소리잖아. 너무해. 어? 잠만. 야, 주보배. 그럼 넌 알고 있었다는 거잖아. 근데 남의 소유를 탐내?
아, 그, 그건 그때는 어, 아, 생각이 안 나서. <laughs>
핑계는
얘들아, 예수님은 십 계명 중에서 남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고 하셨단다. 자, 그럼 십 계명은 성경책 어디에 있을까요?
어, 아, 요한복음?
어휴, 공부 좀 해라. 정답은 출애굽기.
딩동댕. 역시 보배가 좀 아네.
역시 난 바보였나 봐.
그나저나 이 닌텐도 주인을 찾아줘야 할 텐데.
엄마, 이 닌텐도 짱구 거예요.
짱구? 아, 잘생긴 짱구.
짱구 오빠요?
그래.
네? 헤, 솔직히 제가 짱구보다 잘생겼거든요.
허, 왕자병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아, 맞아. 이제 오빠 거짓말 안 하기로 했잖아.
이건 거짓말 아니고 사실이거든요. 어쨌든 닌텐도 들고 따라와. 짱구한테 돌려주러 가자. 너 무릎 꿇고 싹싹 빌어. 엄마 다녀오겠습니다.
그래, 조심히 다녀와.
짱구야, 어, 내 동생이 너 닌텐도 주인이 없는 줄 알고 가져갔었대. 뭐 하는 거야? 빨리 사과해.
짱구 오빠, 미안해. 내가 주인을 찾아줬어야 했는데. 아니야, 괜찮아. 나도 닌텐도를 잘 간수하지 못해서 그런 거니까 네 잘못도 있어. 그런 의미에서 닌텐도 게임 같이 할까?
그래.
내 방으로 와.
아싸!
여러분, 남의 것을 탐내지 맙시다.
짱구 오빠, 미안해. 내가 주인을 찾아줬어야 했는데.
아니야, 괜찮아. 나도 닌텐도를 잘 간수하지 못해서 그런 거니까 내 잘못도 있어. 그런 의미에서 닌텐도 게임 같이 할까?
그래!
내 방으로 와.
아싸!